자, 팀 올라와 주세요. 아, 네네네. 러시아 형님이 여러 명 계신가 보네요. 러시아 형, 러시아 brother, thank you. I love you.
<laughs>
I love you. Thank you. 할 수 있는 말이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 말고 우리 욕밖에 못해. <laughs> 미안해요. 자, 욕밖에 못하는 제 자신이 참 자괴감이 들고 한심스럽지만, 일단, 뭐지? 한국말하고 러시아어를 두 개 같이 뭐지? 한국 분이신가요?
구글 번역기를 돌린 게 아니실까요?
예. 뭐라고 읽는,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번역기 돌려서 안녕하세요라고 쳐주신 거 감사하고요. 근데 제가 러시아어를 몰라서 저걸 뭐라고 읽어야 되지? M, привет.
이게.
러시아, привет. 러시아, привет. Thank you. <laughs> 간단하게 가죠. Привет. 예, thank you. 미치겠다. 형님이죠?
아, 네. 맞습니다. 지금 관전 캐릭 시노비 2 명밖에 없어요.
네. 러시아 привет. Thank you. 러시아 프로 привет. 이거 멋있게 발음할 수 없나? 자, 라인, 또 저기 또 갑으로 또 싸우고 있다. 자, 라인 잡으세요. 라인 잡아. 여러분, 라인 먼저, 예, 라인 가주세요.
지금 관전 캐릭이 시노비 1 명 다 죽여주시고요.
와, 세 방에 간다니까, 이게. 좋습니다. 라인 잡아주세요. 바로 시작하죠.
네, 4강 1세트 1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고!
Go go go. 아, 제가 아까 말을 잘못 들었군요. 4강으로 가는 마지막 티켓이 아니라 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티켓이죠. 좋습니다. 어쨌거나 게임 시작됐고요. 송그릴 팀, 이번에 송그릴스님이 첫 출전인데 잘해줄 수, 이거 약공 그냥 세 방까지 던져주면서 일단 두 방 성공했기 때문에 피는 일단 한 칸 깎은 거거든요. 많이 깎았어. 오, 근데 그 사이에 리얼님이 한번 제압해주면서, 제슈로님 제압해주면서 이 게임 조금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 송그릴스님이 일단 박밀로, 아, 와, 찍고 들어갔어요. 리얼님 역시 판단 진짜 잘해주죠. 이게 리얼님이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에요. 하지만 송그릴스님 첫 출전인데 일단 적응 빠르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 저도 봤어요. 초님의 불칼이 제 팀의 뒤통수를 후려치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네, 인정. 아니, 깜짝아. 잘못 때린 줄 알았네요.
네. 시노비 캐릭은 바로 죽여주시면 되고요.
네, 바로 죽여주세요. 네, 좋습니다. 라인 잡아주세요. 네, 집에 가라고 밀어주시고요.
네. 2라운드 준비해 주시고요. 네. 그러면 4강 1세트 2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고!
고고고. 게임 시작됐습니다. 자, 4강 1세트 2라운드. 자, 1라운드 송리얼 팀이 굉장히 쉽게 가져왔어요. 이거 버서커 지금 분발해줘야 되거든요. 첫 판에 버서커 밀려서 지금 이게 그렇게 되면 안 돼요. 2세트는 좀 잘 버텨야 되는데 일단 약공 한번 허용해줍니다. 자, 지금 그쵸, 그쵸. 회전배기 그렇게 들어가야죠. 그렇게 들어가주면서 공격이 시작돼야 되는데 단단해요, 가드. 와, 거기에 도움까지.
이야.
근데 와, 마법의 상강 맞아주면은 그렇죠. 이게 문제죠. 버서커 잠깐만 무시하면 마법의 상강 꽂히거든요. 와, 이거 스텝 없지만 약공 질러주면서 1라운드 가져옵니다. 이렇게 해서 1대1, 1대1. <clears throat> 예, 좋습니다. 아우, 마법의 상강.
이야. 딱 3방.
어우. 자, 송그릴님이 이번에 첫 출전인데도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버서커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챔프인데 방금 전에 무시했다가 1라운드 그냥 쉽게 내줘버렸죠. 자, 이번 경기에서는 절대 그런 실수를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1세트 네, 1세트 마지막 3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고!
자, 이번 세트 중요합니다. 이번 세트 중요하기 때문에 함부로 덤빌 수 없거든요. 자, 일단은 들어오는 거 잘 끊어줬지만, 예, 잘 끊어주면서 잘 완벽하게 끊어주고 지금 페이크까지 섞어서 데미지 조금씩 조금씩 섞어주고 있습니다. 자, 약공으로, 일단은 약공으로. 그렇죠. 강공 던지기 조금 위험한 챔프이기 때문에, 회피백, 아우, 근데 그냥 강공 던진 거에 뚜까 맞아주면서 한 칸 깎았지만, 야, 도움. 와, 버서커. 와, 근데 지금 리얼님이 완벽하게 지금 버서커 잘 끊어주고 있어요. 아, 근데, 아, 그쵸. 긁히죠. 와, 아픕니다. 지금 몇 번 긁혔는데 너무 아프죠, 지금.
네, 잘 풀어줍니다. 이거 잘 막아주면, 어우, 예, 이것도 풀어내고요. 고래대 시마이다 그냥 던졌어요. 와, 이거 완전 계산적이었죠, 이거. 고래대 시마이다 그냥 던지고 회피하면 분노 터트리고 바로 때리기. 야, 이렇게 되면 1세트 송그릴스, 아니, 이거 아니죠. 1세트 제쪼기 팀이 가져갑니다. 자, 너무 이거 송그릴스님이 그 함정에 걸리고 말았어. 완전히 미끼를 삼켜버렸죠. 네, 좋습니다. 바로 가죠. 레디.
네. 2 세트 바로 가겠습니다.
자, 한 경기를 진행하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제쪼기 팀. 좋아요. 자, 제슈로님 이동해주세요. 자, 게임 끝났다고 다른 짓 하면 안 됩니다. 네, 관전 캐릭터 계속 신호비고요. 네, 현재 시청자분 24명, 24분 시청해주고 계십니다. 정말 감사해요. Thank you. 자, 아직 그 팔로우를 눌러주시지 않았다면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저희는 BH 게임 커뮤니티, BH 게임 커뮤니티입니다. 자, 매주 금요일 또는 토요일 또는 일요일에 방송하고 있고요. 자, 리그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가 바랍니다. 오늘 14분 참가해주셔서, 14분 참가해주셔서 총 7팀이 경기 진행 중이고요. 현재 4강, 그 다음에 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티켓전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 다음에 A조 마지막 경기 하고요. 결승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자, 준비됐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4강 2세트 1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네.
고!
Go go go. 게임 시작됐습니다. 자, 2번 라운드에서 송그릴스 팀이 이겨야지만 다음 세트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근데 2번 세트에서 지면 그냥 탈락이에요. 얄짤없이. 자, 송그릴스님하고 그 다음 리얼님 오래 기다렸는데 이거 가져가야죠. 끝까지 한번 가봐야 되거든요. 이렇게 아쉽게 갈 수 없단 말이죠. 근데 가브 이거 아우 흘리면서 다시 와, 약공까지는 그나마 버텼는데 피 그 사이에 너무 달았죠. 와, 강공, 약공 터지고 강공까지 피 완전 앵고. 자, 이렇게 되면은 송그릴스님이 버티기 어렵거든요. 그쵸?
자, 일단 피 없을 때 도망가는 거 현명한 판단입니다, 리얼님. 자, 분노 터졌죠. 와, 진짜 잘 버텼습니다. 이거 엎어지죠. 자, 밀치기 약공 잘 막아냅니다. 가드. 자, 분노 갖고 있어요. 상대방 버서커 분노 갖고 있어요. 와, 이거 절대 분노 안 터뜨리고 안 속아내죠. 잘 뒤로 도망갔습니다. 그렇죠. 와, 그 사이에 송그레스님 끝나면서 좀 어려워. 아. 야, 여기서 이렇게 마법의 상강이 머리 위로 꽂아지면서 게임 끝내버립니다. 1라운드는 제쪼기 팀이 가져갑니다. 자, 이번 라운드 중요합니다. 이거 송리얼 팀이 이번 라운드 가져가야지만 다음 라운드 볼 수 있거든요.
네.
자, 그럼 점점 어둠의 구렁텅이로 빠지고 있는데 빠져나와야 되거든요. 이거 스스로 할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자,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자, 라인 잡아주시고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2세트 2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고!
오, 게임 시작됐습니다. 이번에도 매치 포인트는 같습니다. 송그릴스 대 제슈로. 아, 조금 바뀌었군요, 구도가. 자, 일단은, 그렇죠. 잘 들어줘. 송그릴스님 감각 있거든요. 자, 레인보우 식스에서 가졌던 그 감각을 여기서도 발휘해줘야 돼요. 그렇죠. 약공 찍어내고, 그렇죠. 박밀 한번 피하면 박밀로 한번 돌려주고, 던지고, 이건 피합니다. 그렇죠. 이번에 밀치고요. 하지만 강공까지는, 어우, 근데 이거 두 번 밀치면서, 아, 근데 벽공을 못했어요. 벽공 실패하면서 일단은 분노 한번 가져갑니다. 벽공 강공까지. 와, 근데 그 사이에, 어우, 박밀 한번, 와, 잘 버티고 있어요. 분노 터뜨리는 것 때문에 겨우 잘 버텼지만 가브 들어가면서, 와, 이것도 버팁니다. 약공, 아, 다시 이번엔 뒤에서 날아오는 강공을 막아내지 못하고, 네, 아, 진짜 아쉽게. 자, 이렇게 되면 1대1. 그렇죠. 송리얼팀 따라와야죠. 이번 라운드, 다음 라운드 가져가고, 이번 세트 승리해서 마지막 세트에서 가져가면 결승 바로 갑니다.
그쵸. 네. 네. <clears throat>
부전승해서 여기 왔어요. 부전승해서 쉽게 여기까지 올라왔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쉽게 놓치면은 너무 아쉽거든요. 다른 사람 두 판에서 가져갈 거를 지금 한 판에서 가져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 이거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아니, 저 죽여주고 가세요. 저 죽여주고 가세요. 네. 어우, 장작페이죠, 완전히.
<laughs>
좋습니다. 자, 2번 제쪼기 팀 여기서 이겨야지만 피곤함, 그 심리적인 부담감을 덜 안고 갈 수 있습니다. 이번 판 중요합니다. 양팀 모두 다 중요하기 때문에 자, 멋진 경기, 좋은 경기, 치열한 경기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준비됐습니다.
2세트 마지막 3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고!
Go go go. 자, 마지막이죠. 자, 한 번 흘리고 고래대 시마이다 하면서 가드로 약공, 이번 페이크. 아, 이거 무섭죠? 머리 찍기. 아, 페이크 넣고 했지만 잘 막아냈어요. 오히려 약공 당하면서 스택까지 빨렸죠. 자, 이렇게 되면 어려워요. 스택. 안 엎어뜨리고 그냥 밀칩니다. 와, 세 번. 그리고 가브 스태미나만 뺏겼어요. 이거 막아야죠. 가브로 엎어집니다. 그래. 바로 고래대 시마이다 들어가죠. 시마이다. 시마이 칠 수 있어. 아, 근데 우와. 우와. 이거 제 쪽이 와, 동시에. 야, 동시에 침 탁 뱉으면서 게임 끝냅니다.
야.
네, 이렇게 해서 결승, B조 결승 진출은 제쪼기 팀입니다. 자, 경기 진행해주신 리얼님, 그 다음에 송그릴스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